여러분, 솔직히 유튜브에서 운동하세요 소리 들으면 바로 끄고 싶으시죠? 그래도 오늘 이 영상은 그냥 두 손 놓고 편안하게 들으셔도 됩니다. 이 채널에서는 55세 이후를 위한 건강 정보를 제가 직접 공부하고 실천해 본 것만 솔직하게 나눠드리려고 합니다. 아직 구독 안 하셨다면 앞으로도 편하게 건강 이야기 듣고 싶으실 때를 위해 지금 한번 구독 버튼 눌러주세요. 55세 이후에 우리 몸에서는 운동을 쉬는 동안 허리둘레, 근육, 피부에 어떤 변화가 천천히 쌓여가는지 오늘은 그 이야기를 아주 솔직하게 해보려고 합니다. 그리고 이런 질문 한 번쯤은 하셨죠? 소금 줄이고 밥 조금 덜 먹고 약 잘 챙겨 먹으면 운동 안 해도 우리 몸 괜찮지 않을까? 이 영상 끝까지 들으시면 왜 운동이 선택이 아니라 나이 들수록 꼭 필요한 보험인지, 그리고 운동 못해 보신 분들도 지금부터 딱 두 가지만 시작하면 되는 충분한 이유까지 정리해서 가져가실 수 있을 거예요. 먼저 이렇게 여쭤보고 싶어요. 여러분은 운동이 나와는 먼 이야기처럼 느껴지셨나요? 운동 좋아하는 사람들 이야기지 나는 아니야. 젊었을 때는 한번 했지. 내 나이에 뭐 운동이야. 이렇게 느껴질 수도 있죠. 무릎도 불편하고 허리도 아프고 밖에 나가는 것도 예전처럼 쉽지 않으시고 헬스장에 가면 젊은 사람들 시선이 신경 쓰이고 운동에도 티도 안 나고 이런 생각도 드실 거예요. 정말 이해합니다. 저와 운동 이야기 나누시는 어르신분들이 자주 이런 댓글을 남기시는데요. 무릎이 안 좋아서 따라하기 힘들어요. 운동하려고 해도 몸이 말을 안 들어요. 그래서 오늘은 여러분께 이 동작 꼭 따라하세요 라고 밀어붙이러 온 게 아니라 운동 한 번도 안 해보셨던 분들이 왜 지금부터라도 조금씩 해야 하는지, 그리고 그게 얼마나 쉬운 방식으로 시작될 수 있는지 이야기를 들려드리려고 합니다. 저도 50대 초반까지만 해도 나는 나름대로 건강한 편이겠지 이렇게 생각했어요. 혈당도 크게 문제없고 혈압도 아주 높은 편도 아니고 식단도 나름대로 챙긴다고 챙겼거든요. 그런데 어느 날 사진을 찍고 나서 제 옆모습을 보는데 허리 주변이 예전 같지가 않은 거예요. 바지는 똑같은 사이즈인데 허리 부분만 좀 더 꽉 끼고, 그리고 피부도 살짝씩 바뀌죠. 목 주변, 겨드랑이, 배 접히는 부분에 예전에 없던 것들이 보이기 시작하고요. 병원 수치는 아직 정상입니다 라고 하지만 몸에 자꾸 신호를 보는데 느낌이 오는 거예요. 아, 그때 제가 깨달은 게 있어요.
숫자가 정상이라고 해서 내 몸이 건강하다고 착각하면 안 되겠구나. 지금부터 근육을 키우지 않으면 언젠가는 숫자도 따라 올라오겠구나. 그리고 그때부터 제가 진짜 게을렀던 운동과 조금씩 하기 시작했어요. 운동 이야기를 돈 이야기를 한번 바꿔볼게요. 우리가 젊을 때는 통장에 조금 돈이 있어도 월급이 계속 들어오니까 마이너스가 돼도 어쨌거든 메꿀 수 있죠. 근데 60대, 70대가 나이가 이제 넘어가면 어떨까요? 월급은 줄어드는데 병원비, 약값 같은 지출은 점점 늘어나죠. 근육도 똑같아요. 젊을 때는 근육이 많으니까 조금 덜 자고 조금 덜 먹어도 몸이 버텨줍니다. 근데 50대 중반부터는 가만히 있어도 매년 조금씩 자동으로 근육이 빠져나가요. 이건 나이가 들면 어쩔 수 없는 자연현상입니다. 이때 우리가 운동을 안 한다는 건 쉽게 말해서 통장에 있는 돈이 줄어드는데 새로 넣는 돈은 하나도 없다. 이런 상태예요. 반대로 아주 가벼운 운동이라도 시작하면 그건 작은 금액이라도 통장에 자동 이체를 걸어두는 거랑 같습니다. 크게 운동해서 살을 확 빼는 게 아니라 지금 있는 힘을 조금이라도 덜 잃어버리게 만드는 거죠. 그래서 제가 드리고 싶은 말은 이거인데요. 운동은 다이어트가 아니라 나이 들어서 내 몸을 마이너스 통장으로 만들지 않기 위한 월 10,000원짜리 자동 이체입니다. 자, 이제 여기서 한 가지 질문을 드릴게요. 여러분의 허리둘레 마지막으로 잰 게 언제신가요? 병원에서 혈당, 콜레스테롤 수치는 보지만 집에서 줄자로 허리둘레를 재보는 사람은 거의 없으실 거예요. 저도 안 그러니까요. 그런데 연구들을 보면 허리둘레가 늘어나는 속도 그리고 근육량이 줄어드는 속도가 나중에 고혈당, 고혈압, 관절 통증, 심지어 치매까지 다 연결되어 있다고 합니다. 또 피부도 마찬가지예요. 목 주변에 까매진다거나 겨드랑이, 가슴 아래, 배 접히는 부분에 쥐젖이 갑자기 늘어난다거나 좋습니다. 이런 것만 보고 당뇨입니다라고 말할 수는 없지만 몸이 우리에게 이제는 진짜 생활습관 바꿔줘 라고 조용히 말하고 있는 신호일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저는 혈당 수치만 보는 게 아니라 허리둘레, 체중, 계단 오를 때 숨이 얼마나 차는지 이 세 가지를 나이든 내 몸의 신호등이라고 생각하죠. 그래, 운동 중요한 거 알겠다. 근데 도대체 뭘 어떻게 하라는 거야? 무릎도 아프고 체력도 없는데. 그래서 오늘은 운동을 전혀 안 하시던 분도 이 정도면 나도 해볼까 싶은 아주 쉬운 두 가지만 말씀드릴게요.
지금 따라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그냥 그림을 머릿속에 그리면서 들어보세요. 첫 번째는 의자에서 천천히 일어나기입니다. 식탁 의자에 앉아 있다고 상상해보세요. 등받이에 기대지 말고 양발은 바닥에 단단히 붙입니다. 그리고 손은 의자에 기대지 않고 허벅지 위에 올려주세요. 그 상태에서 하나, 둘 세면서 천천히 일어난다. 그리고 다시 천천히 앉습니다. 이 동작을 하루에 딱 5번 해보세요. 헬스장도 필요 없고 운동복도 필요 없습니다. 그냥 화장실 가기 전에 2번, 밥 먹기 전에 3번 이렇게 해도 괜찮습니다. 이건 허벅지 근육과 엉덩이 근육을 동시에 쓰는 동작이라서 걷는 힘을 지키는데 가장 기본이 되는 운동이에요. 두 번째는 의자에 앉아서 발목을 까닥까닥 하는 것입니다. 이번에는 버스 정류장 의자에서나 또는 TV 앞 소파에 앉아 있다고 상상해 볼게요. 발 뒤꿈치는 바닥에 붙어두고 발끝만 올렸다 내렸다 합니다. 까치발 반대로 발등을 올렸다 내렸다가 이렇게 30번. 이 동작은 우리 종아리 근육을 깨우는 데 도움이 되고 오래 앉아있을 때 다리가 붓는 것도 조금 줄여줍니다. 어렵지 않죠? 제가 오늘 일부러 플랭크 하세요, 런지 하세요 이런 말 안 드리는 이유는 이런 운동은 대부분 처음 하시기 힘드시고 하다가 포기하시기 때문입니다. 대신 의자에서 천천히 5번 일어나기, 앉아서 발목 30번 까닥이기, 이 두 가지만 오늘 영상에서 가져가신다면 그것입니다. 매일 꾸준히 하시기를 권장합니다. 오늘 이야기 어쩌면 조금 무섭게 들렸을 수도 있지만 운동 안 하면 큰일 난다 이런 협박이 아니라 저도 처음에는 운동하는 사람이 아니었고 하기 싫은 날도 엄청 많았어요. 근데 제가 이 채널에서 계속 운동을 하라고 권장하는 이유는 55세 이후의 삶이 병원값, 약값, 요양병원으로 채워지지 않았으면 하는 바람으로 말씀드립니다. 그래서 오늘 우리 서로에게 아주 작은 약속 하나만 해볼까요? 내일 하루 동안 화장실 가기 전이나 TV 보기 전에 딱 한 번만이라도 의자에서 천천히 일어나기. 5번, 4번, 아니면 3번 정도 성공하시면 이 영상 아래 댓글에 그냥 이렇게만 남겨주세요. 의자 5번 했어요. 그러면 저는 이 댓글을 보면서 아, 오늘도 누군가의 근육 통장에 10,000원짜리 자동 이체됐구나 라고 생각해 보겠습니다. 이런 이야기를 계속 듣고 싶으신 분들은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해주시면 제가 다음 영상에서도 여러분의 건강 실천에 계속 같이 걸어가겠습니다. 끝까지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